작품 속에서 저마다의 방법으로 인생 역전을 꿈꾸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 이거다. 이거다. 속으로 정말 쾌재를 외쳤고,
저는 코인을 소유하고 있고요. 오억이 되는 그날까지 <laughs> 버티겠습니다.
걸크러시 매력의 여주인공을 연기한 스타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전여빈 씨 주연의 범죄 로맨스 드라마 착한 여자 부세미. 극중 그녀는 시한부 재벌 회장과 계약 결혼을 통해 부세미라는 이름의 새로운 인생을 꿈꾸는 영란을 연기했는데요.
제가 부세미예요. 희망 한 톨이 없었던 친구가 뭔가 부세미라는 삶을 만나게 되면서 이 친구가 그동안 중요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뭔가 전환되어가는 그런 계기들을 맞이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드라마적으로도 잘 보일 수 있고 또 배우로서는 외적으로도 두 가지 표현이 이제 가능한 삶을 보여주는 캐릭터라서 좀 표현적으로도 욕심이 났던 것 같습니다.
재벌 회장의 개인 경호원 역을 맡은 만큼 강도 높은 무술 훈련까지 소화했다는 그녀.
영란이에게 총이 좀 중요한 도구로 나오는데 제가 다행히 영화 낙원의 밤에서 사격 연습을 꽤나 열심히 했었었어요. 그래서 총소리를 좀 두려워하는 것도 없는 편이고 반동도 좀 안 무서워하거든요. 그래서 좀 그 도움을 받았던 것이 있고, 그리고 경호원으로서의 무술은 저희 이제 서울 액션 스쿨 이제 무술 감독님과 그리고 또 대역을 해주시는 이제 배, 액션 배우님들께서 많은 도움을 주셨던 것도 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역시 열심을 그냥 온 악을 다 <laughs> 바쳐서 그냥 그 한 동작을 따라 하려고 노력하는 게 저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게다가 극중 재벌 회장 가성호를 연기한 대선배 문성근 씨와 연기 호흡까지 펼쳐야 했죠. 이렇듯 캐릭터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줘야 하는 주인공으로 활약하게 된 전여빈 씨. 데뷔 십여 년 만에 처음 맡은 단독 주연 타이틀, 부담감은 없었을까요?
타이틀롤이라고 이제 기사가 이렇게 났더라고요. 그래서 아, 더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자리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물론 책임감은 배로 갖고 있지만 더 열심히, 더 기쁘게, 더 순수하게 이 작품에 뛰어들려고 그냥 여지껏 그래왔던 것처럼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드라마 탁류에 등장하는 또 다른 걸크러시 여주인공을 연기한 신예은 씨.
여긴 새로 임명되신 작은 저장일세.
저 장사를 해보고 싶어요. 나라에 바치는 세금을 왜 왈패가 맡아요?
그 세금 따로, 이 세금 따로입니다.
앞으로 부당한 돈을 낼 생각은 없습니다.
그녀는 조선 최고의 상단을 이끄는 장사꾼 최은 역을 맡았는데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조선 최씨상단에 정말 예쁨 받고 사랑받고 곱게 자랄 막내 딸인데 하나뿐인 없는 딸이죠. 그 장사의 길을 함께 나아가고 또 누구보다 총명하고 현명하고 지혜로운 인물로서 어떠한 상황이나 사건에 접했을 때 굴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 쌓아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
가부장적인 사회 구조와 신분제도가 엄격했던 조선시대 배경의 사극에선 여성 캐릭터들의 역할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지만 신예은 씨는 이런 모든 제약을 뛰어넘고 스스로 나아갈 길을 결정하고 개척하는 강인한 인물을 완성한 것. 이런 그녀의 모습은 실제 촬영 현장에서도 빛을 발했다고 하죠.
이제 어느 한 씬을 같이 연기했었는데 제가 그 씬에 대해서 엄청 긴장을 했어요. 이걸 어떻게 잘 표현해야 될까. 근데 예은이를 보고 있으니까 아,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라고 저한테 도움을 많이 줬습니다. 이렇게 열정 있는 배우랑 다시 한번 또 꼭 작품을 하고 싶다. 네, 귀한 보물 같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드라마 달까지 가자에도 눈부신 활약상을 펼치는 걸크러시 주인공들이 있습니다.
우리 달까지 가야 된다고. To the moon.
바로 가상화폐 투자를 통해 인생 역전을 꿈꾸는 세 명의 직장인 라미란, 이선빈, 조아람 씨인데요. 그중에서도 돈을 벌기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영업팀의 해결사 은상을 연기한 라미란 씨.
어서 오세요. 삼중날? 사중날? 아니, 이따 전체 회의 때 최 이사님 참석하신다는 첩보가 있어요. 그쪽은 터보날 쓰셔야겠다.
세 주인공 중에 가장 먼저 가상화폐 투자를 시작한 선구자답게 실제 라미란 씨도 유일하게 혼자 가상화폐를 보유하고 있었으니
저는 코인을 소유하고 있고요. 네, 이더리움 오십만 원어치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 오 년 전에 오십만 원 넣어놓은 게 아직 육십만 원이 됐다가 사십만 원이 됐다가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찾는 법을 몰라서 그냥 계속 두고 있어요. 오억이 되는 그날까지 <laughs> 버티겠습니다.
이번 작품 속 캐릭터처럼 인생 한방을 외치며 투자 공부에 매진하진 않았을까요?
뭐 그런 은어들이나 아니면 이제 코인에 대해서 네. 제가 이제 막 설명을 해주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모르니까 <laughs> 그래서 조금 저 좀 공부를 해볼까 하다가 어설프게 했다가는 제가 큰일 날 것 같아서 네, 공부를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걸크러시 여주인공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드라마 퍼스트레이디의 차수연.
단 한 사람만은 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언제나 나 여기 있다면서 제 곁을 지켜줬습니다.
그 사람을 대통령으로 만든 게 바로 나예요.
그녀는 공장 노동자였던 남편을 대통령으로 만든 열혈 킹메이커인데요.
차수연은 뭔가 본인의 큰 욕망, 갖고 있는 꿈을 향해서 돌진해 나가는 네, 그런 여성입니다. 네. 저는 굉장히 투사처럼 촬영했는데요. 멜로라니요.
대통령이 된 남편 민철 역의 지현우 씨와 부부 케미를 발산했지만 멜로 드라마의 결을 따라가지 않았다는 유진 씨.
그렇게 안 하고는 촬영할 수 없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정말 어, 힘든 점도 있었고 연기를 하면서 예, 처음으로 또 해보는 캐릭터여서 어, 그만큼 또 굉장히 재미있었고 어, 나름대로 혼자서 고군분투하면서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고요.
오로지 그녀는 불굴의 투사 같은 영부인 차수연 캐릭터를 만들기 위해 내적으로나 외적으로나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하죠.
감독님께서 생각하시는 이미지가 어떤 것인지 했더니 네, 화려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과감한 의상들을 선택을 했던 것 같고, 하지만 머리는 좀 차분하게 까맣게 예, 해서 조금 차갑고 독한 느낌을 주려고 예, 여러 가지 장치를 나름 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외적인 부분은 신경을 그렇게 썼고요. 목소리에서의 온기를 빼고 싶었어요. 네, 근데 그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네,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목소리 결이라던가 이런 게, 아, 그래서 그런 거를 확확 바꾸면서 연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됐고요.
자신만의 색깔이 담긴 주인공의 걸크러시 매력을 발산한 배우들, 앞으로도 그녀들의 멋진 활약이 이어지길 바랍니다.